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넓은 면적의 상가를 4억 초반대에 매수할 수 있는 인천 송현동 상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와 현대제철, 동국제강, 두산인프라코어 등의 기업체가 직접 상권 내 위치하고 있어 수요 대비 상가의 비중이 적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원 등이 입점한 코너 건물에 위치하고 있지만 끝부분에 위치하고 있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어느 업종이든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넓은 면적의 단일 상가라는 장점이 있어 음식점으로 장기간 운영 중에 있는 상가입니다. 분양면적 122.62제곱미터, 전용면적 83.96제곱미터로 2003년도에 지하 1층, 지상 6층으로 준공된 건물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242만 3천원의 상가입니다. 매매가격은 4억 1천만원입니다. 음식점으로 보증금 2천만원에 월 150만원으로 임대 중인 곳으로 연수익 1,800만원 나오는 수익률 4.6%의 상가입니다. 음식점으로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어서 매수 후 식당으로 운영하실 분에게도 좋아 보이는 상가로 직접 식당 사용 시는 3천만원의 권리금은 별도로 지불해야 된다는 점과 거주 수요 풍부한 지역에 있는 상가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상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